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또, 뭐, 목금이 야간 근무 쓰고 뭐, 운동하고 하는데 너무 피곤해가 막, 아, 토요일날 막 잠만 자다 완전 이제 거의 잠만 좀 거의 자고, 잠시 일요일날 잠시 밤에 뭐 좀 나들이 좀 한 거, 그거 빼고는 아무것도 잠만 자고 있는데. 아무튼 막, 주말에 야간 알바 하니까, 야간 알바 한지 한 석 달 정도 됐는데, 그게 좀 나이 드니까 확실히 후유증이 좀 크긴 커요. 옛날 젊을 때와 확실히 틀리단 말이에요. 젊을 때는 그냥 하루만 푹 자면 그냥 다 이게 해결되는데, 이제 나이 드니까 그게 해결 안 됩니다. 그게 좀, 나도 나이가 든 거지. 근데 이제 우리가 세대 갈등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그것도 이제 사람이 뭐 우리가 극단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어. 세대 갈등이라는 게 사실 어디 가도 있습니다. 세대 갈등은 어느 국가 어디 가도 이제 세대 갈등 생기고 있고, 솔직히 우리가 생각해봐. 나이가 한 뭐 사람마다 좀 틀린데 7살, 8살 이 정도 나이 차 나이 시하면 이제 서서히 그 사람하고 세대 차이가 좀 나지. 세대 차이가 나고 말하는 게 틀리고 한 10살 넘게 차이 나면 진지한 대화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뭐 그게 통하는 게 좀 그게 틀 있어서 뭐 그게 좀 약간 친분이 생길 수도 있는데, 우리가 뭐 삼촌뻘, 우리 요새는 뭐 아저씨라고 아재라는데, 아재뻘 사람들, 10살 넘은 이런 사람들하고 또 얘기해 보면 좀 이제 세대 차이 난단 말이야. 결국 진지한 대화가 안 되고 좀 친해지기 어렵단 말이야. 나이 차 나면 이제 한 7살 넘게, 그게 기준이 좀 틀려요. 한 7살, 6살 넘게 나이 차 나면 이제 사실 좀 뭐랄까요. 좀 이게 좀 친해지기 힘든데, 뭐 어떤 확실한 구심점이 없으면, 없는 이상 좀 친해지기 어렵단 말이야. 왜냐면 뭐 사람마다 개개인의 뭐는 그런 성향도 있지만 우리가 세대 차이가 확실히 난단 말이야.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뭐, 이 뭡니까? 혹시 실제 또 아버지나 특히 아버지하고 지금 아버지 어머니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도대체 진짜 말하기가 싫단 말이야. 너무, 너무, 너무 옛날 사람이 이러니까 말하기 싫은데 말이야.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 뭐 우리 아들뻘 이제 아들뻘 아들 얘기해보면 나도 말 안 하는 게 그 아들 보면 상대 보면 말을 잘 안 하려는 게 뭐 사실 뭐 세대 차이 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세대 차이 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런 것도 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이. 근데 특히 이제 78년생, 우리가 70년대생들, 이 또래들, 그러니까 70년대 중반생부터 넘어가면 특히 이때가 80년대 중반생까지 이게 이 10년의 세대가 이제 좀 과도기에 넘어간 세대야, 넘어가는 세대. 왜냐면 이 과도기적인 세대가 좀 커요. 또 요때가 보면, 세상 변하는 게 역시 우리가 세상은 변화, 세대 차이가 왜 날 수밖에 없는 게 세상이 자꾸 바뀌잖아. 바뀌고 그 시대를 살아오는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또 다른 시대에 살아왔기 때문에 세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제 70년대 후반생부터 80년대 중반생까지 그때 보면, 그때 세대들이 보면 이렇게 넘어간 세대단 말이야. 뭐냐면 이제 단체 문화, 군대 문화에서 이제 뭡니까? 개인주의적인 문화, 아니면 뭡니까? 좀 자유분방하는 문화, 이렇게 민주사회를 되면 좀 넘어가는 세대고, 또 그 옛날에는 또 경기가 좋았는데 이제 제가 넘어오면서 이제 20대 넘어오면서 이제 뭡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시면서 그 호황기가 사실 없어졌지. 또 동시에 뭡니까? 우리 때, 위에 사람들 청년 시력을 잘 몰라. 근데 이제 70년대 이제 중반 초반생들부터 이제 그게 청년 시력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이런 세대이기 때문에 그 위에 사람들 그런 자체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세대 갈등이라는 게 이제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 말했지만 우리가 시대마다 그 시대 상황이 틀리기 때문에 당연히 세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40대 정도 이제 50 넘어가는데 이제 가운데 낀 세대로서 위에 사람하고 밑에 아들 이제 세대들 얘기 들어보면 결국 뭐기노? 장단점이 있고 뭐 특징이 다 있단 말이야. 뭐 모든 세대가 장점은 없습니다. 뭐 무조건 뭐 타 세대, 기성세대나 뭐 젊은 세대, 중간 세대 이런 중장년 세대들 무조건 함부로 무시하면 안 돼. 그거는 맞아. 뭐 무시하는 건 있겠는데 그렇다고 그 전 세대 자체 전부 무시할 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피 뭐 서울의 봄이나 뭐 영화 이런 거 보면 그게 전두환, 그러니까 전두환 시대가 가능했던 게 옛날에 솔직히 말해서 그 이제 특히 60년대생 이상 이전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 단순 무시했던 건 얼마나 사실이란 말이야. 뭡니까? 까라면 까라, 하라면 하는 이런 게 통했기 때문에 이런 군인 대통령이 이게 뭡니까? 대통령이 됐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대통령이 됐고 그것도 한 번이 아니고 계속 대통령이 되어왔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뭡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좀 단순 무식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잖아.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게 달라졌지. 확실히 할 수 없지. 지금 젊은 사람들도 얘기해 보니까 군인 대통령이 좀 싫어하더란 말이야. 젊은 사람들 얘기 군인 대통령 싫어한단 말이야. 까라면 까라 하라면 하는 거지 뭐 이런 문화 자체가 그게 되는 거지. 요새는 이제 그게 이제 안 맞다면 옛날에는 좀 사람이 단순 무시했고 공부한 사람도 별로 없었고 뭐 대학 요새 뭐 대학도 많이 나오고 학벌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틀리단 말이야. 근데 옛날에 그게 가능했습니다. 그게 가능했고 옛날에 그게 문화였습니다. 어제 문화였어요. 옛날 기억납니다. 저도 뭐 위에 선배들하고 마찰도 있었는데 그 보면 옛날에 이제 보면 그래 군대 가기 전이지. 군대 가기 전에 대학교 때 선배들 마찰이 생겼는데 딱 군대 갔다 오면 막 그게 군대에서 다 배운 문화다. 군대에서 군사문화 맞단 말이야. 군대에서 다 배우는 문화고 동시에 옛날에 그런 거 많았어요. 뭐 단체도 우리 때도 마찬가지야. 단체로 인데 학교나 저 옥상이나 저 뒤뜰이 끌려가가지고 단체로 뭐 후배 선배들한테 기합받고 이랬단 말이야. 기합받고 두드려 맞는 이런 것도 있었단 말이야. 엎드려 뻗쳐 몽둥이 다 작기를 다 두드려 맞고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요새는 그게 이제 아마 몰라 요새는 있을지 몰라도 그렇게는 심하게 못할 겁니다. 옛날 진짜 심하게 했었고 옛날 뭐 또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뭐 선배 말하는데 토다지 마라, 뭐 대꾸 말 대꾸하지 마라 <laughs> 이런 것도 있었단 말이야. 근데 요새는 그게 좀 다르단 말이야. 요새는 그게 다 다를 거야 말이야. 요새 사람들은. 근데 이제 문제는 뭡니까? 옛날 그런 좀 옛날에 그런 뭔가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사람이 그 세대들이 좀 단순 무식하기 때문에 그게 단점인 동시에 그게 장점이단 말이야. 그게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야. 그 사람들이 단순 무식했고 그냥 까라면 까고 하라면 하는 줄 이게 그 지도자를 이렇게 잘 따라왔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렇게 그게 가능했던 거야. 그리고 그게 장점이 된단 말이야. 어찌 보면 어찌 보면 틀리고 말하면 단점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경제성장이 가능했던 게 이제 사람이 단순 무식 있고 또 위에 선배, 위에 사람들 보면 이제 사실 뭐 이렇게 인내력이 내성, 끈기 이런 게 강합니다. 우리 지금 확실히 젊은 세대보다 확실히 그런 강하단 말이야. 우리가 그게 확실히 그 기존의 우리 기성세대들, 아버지 세대들이 그 장점이란 말이야. 옛날에 솔직히 말해서 뭐 여가 이런 건 없었습니다. 뭐 여가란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게 90년대나 이쯤 돼서 뭐 여가 문화 뭐 이런 게 나왔지. 뭐 저녁 근무, 저녁 퇴근해서 뭐 운동하고 이런 게 나왔지. 옛날에는 솔직히 말해서 그런 시간도 없었어. 하루 종일 일만 했습니다. 완전 하루는 일만 해서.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보면 많아, 뭐 사람만 틀 수 있는데 부유층들이 뭐 이렇게 여가 활동을 주로 많이 했지 일반 사람들은 잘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체육관 할 때도 마찰이 생긴 게 사람들이 그래 운동을 하려 하겠나, 운동을 하겠나. 근데 이제 그 세대 틀리지. 요새 사람들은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 운동을 하고 뭐 취미 활동을 찾고 해놨는데 그 당시 세대는 뭡니까? 우리 아다시피 뭐요? 완전 뭐 그냥 하루 종일 일만 했습니다. 솔직히 하루 종일 일만 했단 말이야, 사실상. 하루 종일 일만 했어. 그러니까 또 이제 밑에 애들을 보면 이제 뭡니까? 우리가 이제 40대 제가 이렇게 가운데 낀 세대인데 밑에를 보면 확실히 옛날 사람보다 확실히 좀 똑똑해진 건 사실이단 말이야. 똑똑해진 건 사실이단 말이야. 대학도 다 나오고 우리 때부터 그게 우리 대졸자가 많아진 게 본격적으로 우리 때부터입니다. 우리 때부터 70년대 한 중반 후반 넘어서 이제 대학을 거저 다 나온 세대가 되는데, 우리 요새 대학도 많이 나오고 인터넷도 많이 보급돼가지고 이제 정보가 많이 쏟아져 나오니까 저도 마찬가지야. 인터넷으로 공부도 많이 하고 정보도 많이 찾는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요새 사람들 반대로 뭡니까? 좀 옛날보다 똑똑해져서 또 반대가 되죠. 기성세대하고. 내성이나 끈기 자체, 뭐 인내력 이런 것 자체 확실히 약하단 말이야. 어쩔 수 없단 말이야. 얼마 전에도 편의점에서 여자 야간 알바한다고 하면 여자가 쓰러져가지고 이제 사람이 막 교체가 되는데, 알바가 이제 다른 알바로 교체해야 되는데, 그만큼 뭡니까? 사람이 약하다는 거지. 물론 그 사람은 개인적으로 뭐 어떻게 모르겠지만 저는 분명히 기억납니다. 20년 전에 저도 야간알바를 했는데 여자도 분명히 한 주 4, 5회를 뭐 버티고 뭐 몇 달씩 하는 것도 봤어요. 근데 지금 여자 같은 경우는 몇 달 하다가 막 쓰러져가지고 <laughs> 그만두는 그런 사태가 왔는데 말이야. 아무튼 그만큼 뭡니까? 이제 내성이 약하고 또 동시에 이제 힘든 거 이런 거 자체 안 할란단 말이야. 힘든 거 어려운 거 이런 거 자체 안 할란단 말이야. 그건 다, 근데 물론 그것도 이것도 또 기성세대의 책임도 있습니다. 기성세대가 워낙 이제 너 편하게 살아라. 그냥 공부해라. 그 힘든 일 더러운 일 이렇게 살지 말고 공부만 해가지고 뭐 좋은 일하고 번듯한 일 해라. 이런 인식이 심어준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기성세대도 책임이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뭡니까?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나이 요새 젊은 사람들이 내성이나 인내력이 약하단 말이야. 약하고 끈기 이런 게 약하단 말이야. 과연 그런 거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뭐 최악의 세대, 최악의 세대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최악의 세대. 과연 지금 mz세대가 과연 최악의 세대라고 볼 수 있나? 그렇게 말할 수 없단 말이야. 최악의 세대는 뭐 무슨 최악의 세대입니까 지금. 근데 어째 보면 옛날보다 저도 마찬가지 이게 호황기를 겪고 넘어온 이게 호황기에서 이제 저성장 시대로 넘어오는 걸 봤잖아요.
분명히 말해서 옛날에는 좋았던 게 다 경기가 좋았던 건 사실입니다. 경기가 진짜 옛날에 좋았고 뭐 신분의 사다리, 뭐 신분 상승의 기회가 이제 돈 벌 기회가 옛날보다 옛날 지금보다 훨씬 많은 건 사실이야. 물론 근데 문제는 뭡니까? 옛날에는 못 살았지. 확실히 못 살았고 지저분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지금 뭡니까? 확실히 옛날보다 살기가 좋아지. 80년대 지금 생각해 보면 80년대 90년대 생각해보면 옛날보다 살기는 진짜 좋아지고 뭡니까? 뭐랄까요? 뭐 진짜 우리가 살기도 좀 좋아지고 우리가 주위 상황도 많이 풍요로워지고 이건 엄연히 그 사실이거든. 그건 사실이란 말이야. 옛날보다 확실히 풍요로워진 건 사실이야. 근데 문제는 옛날보다 경기가 많고 경기가 안 좋아지고 워낙 이게 사람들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일단 어떤 신분 상승이 계층의 사다리가 많이 약해진 건 사실이다. 그건 사실이거든요. 근데 분명한 건 우리가 한반도 최악의 세대, 한국에서 최악의 세대가 지금 MZ세대라 보시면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옛날에 있어요. 제가 말하는데 옛날에 몽골에 그러니까 12세기에 한 13세기쯤에 그래. 몽골 그 침략 세대가 아니고 그것도 진짜 한 뺑이 친 세대고 동시에 저 경신기 1600년도에 경신대기근 이때도 좀 고생한 세대가 있고 저도 또 1500년에 1600 세대 그러니까 임진왜란하고 정묘호란 뭐 이걸 다 임진왜란하고 병자호란 다 겪은 세대가 또 있단 말이야. 또 동시에 이제 요 우리 바로 위에 세대 할아버지 세대도 진짜 좀 저주받은 세대입니다. 뭡니까? 외정 때하고 한국전쟁을 다 겪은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것도 오면 최악의 세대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뭐 MZ세대가 뭐 최악의 세대라는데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우리도 X세대로서 그때 이제 IMF 거치면서 좀 약간 우리도 안 좋은 일 좀 겪었단 말이야. 우리가 특히 아까 말했지만 고한계에서 불한계로 넘어오는 이 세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때도 뭐 대학만 가면 된다, 대학만 가면 된다 이랬는데 막상 대학 가니까 IMF 터지면서 이제 뭐 대학 나와봐 별 그렇게 좋은 대학 아닌 이상 별 소용없는 이런 시대 와가지고 좀 우리도 타격이 컸는데 아무튼 지금 세대가 뭐 저주받은 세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건 확실히 객관적으로 말하는데 볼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제가 추가적으로 하고자 말은 뭐 보수라 뭐 젊은 나이 든 사람도 뭐 젊은 사람 보고 뭐 싸가지 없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그 옛날에도 사실 그런 얘기 들었습니다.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버르장머리에서 싸가지 없다 이런 것 자체가 솔직히 말해 나이 어리면 어쩔 수 없단 말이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뭐 지금 다른 동영상 말하지만 80년대생들이 이제 알바 채용할 때도 막 내가 그때 33살에 알바 보안 알바 했을 때도 그 알바 담당자가 뭡니까? 내를 채용한 이유가 요새 80년대생들이 좀 개념이 없다 이런 얘기 들었단 말이야. 80년대생들이 개념이 없다. 요새 젊은 사람들이 개념이 없다. 그래서 저 나이 든 사람 뽑는다 이러면 근데 문제는 나이 어린 때는 나이 어린 게 그 티가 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건 어쩔 수 없거든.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나이 어린 게 어쩔 수 없어. 나이 지나 보면 나이 어린 게 저도 마찬가지. 옛날 뷔페집에 알바했을 때도 그때 나이가 32살인데 21살, 22살, 23살, 24살 이런 애들 나이 상대 보면 그 나이 어린 게 정확하게 티가 난단 말이야. 티가 나지. 생각 짧고 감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앞뒤도 생각 안 하고 이렇게 보면 나이 어린 것 자체가 딱 싸가지 없는 거 티가 난단 말이야.
근데 또 뭡니까? 우리 젊은 사람이 기성세대들은 뭐 욕할 수 있잖아. 욕할 수 있어. 뭐 공부도 안 했다. 공무원 뭐 요새처럼 뭐 당신들이 뭐 공부를 제대로 하고 뭐 공직사회에 들어왔나. 우리 때보다 공부를 못하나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지. 뭐 공부도 안 하고 그 옛날에 뭐 경찰이나 뭐 공직 자체가 메리트 있는 직업이 아니었단 말이야. 그게 IMF 터지면서 그게 바뀐 거지. 그래서 또 이제 바뀌었다가 또 최근에 이제 뭡니까? 저 때가 이제 그 공직에 대한 열풍이 최고였다가 이제 요새는 또 좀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공직이 좀 있기도 아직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예전보다 좀 많이 가라앉았다는 사실이다. 가라앉은 사실인데 또 문제는 생각하면 문제가 생각, 이거 지금 분명히 생각합니다. 분명히 생각합니다. 문제는 뭐예요? 그러니까 나이 들어보면 느끼지만 80%, 80%, 90% 사람들은 다 보수로 돼요. 거의 보수돼요. 보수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뭐 내 아이다, 내 아이다 이러는데 뭐 젊은 사람 보면 내 아이다, 내 아이라는데 나이 먹잖아요. 거의 80%, 90% 사람들이 보수되는 거야. 또 요새는 그런 게 자체가 더 심해지겠지. 왜냐하면 옛날보다 호황기가 없어지고 이게 사회가 뭡니까? 더 이제 계층마다 그 계층의 그 사다리라든지 어떤 신분의 그 사다리 역할을 하는 역할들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 보수가 더 심해지고 요새가 젊은 사람 같은 경우는 10년만 지나면 이제 보수 다 돼버린다. 10년만 지나면 보수 다 돼버려. 한 30대 중반쯤 되면 보수 다 되는 거예요. 요새는 맞아요. 요새는 맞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뭐 군대 생활을 하면 회사 생활, 단체 생활 이런 거 해보면 느끼지만 뭡니까? 우리가 다 알 거단 말이야. 뭐 내가 고참이 되면 이렇게 해주겠다. 이런 놈들 그렇게 얘기한 놈들 더 심하다면 더 심해. 막상 그 사람을 고참 되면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 우리가 또 그런 거 겪어봤잖아요. 뭐 우리가 다시 뭐 여자들이 남자가 경제력 가지고 뭐 횡포 부린다, 횡포 부린다. 뭐 그건 맞지. 근데 여자가 많이 남자보다 돈을 많이 벌고 이게 경제권을 확실히 쥐게 되면 뭡니까? 또 남자 옛날에 과거 했던 횡포 부린 거 똑같이 된단 말이야, 여자들도. 또 동시에 뭡니까? 뭐 우리 아시다시피 뭐 군대 가도 마찬가지야. 뭐 상병들이 병장 욕하잖아. 뭐 저 새끼들 뭐 보수 좀 뭐 어쩌고 욕하는데 결국 이제 병장들이 제대하고 상병들이 진급하면서 이제 자기가 이제 병장 이제 고참 되잖아. 그 상병들이 진급해가 병장 되잖아. 고참급들 형성하잖아. 그럼 예전에 뭡니까? 예전에 병장들은 했던 그 형태가 그대로 똑같단 말이야. 사실 똑같단 말이야. 아마 이 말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그 말을 아니라 하더라도, 아니라 자기는 아니라 하더라도 거의 사실 이제 80%, 90, 거의 90%의 사람들은 거의 다 보수된단 말이야. 아무리 욕을 해도 뭐 기득권을 욕을 해도 결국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오면 거의 90%의 사람들 거의 그 사람은 예전에 기득권 예전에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또 그 욕하던 사람을 똑같이 닮아간단 말이야. 그 사람 자체가. 아마 이 말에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세대 갈등도 이제 문제는 뭐 생기는데 그냥 그러려니 뭐 일을 하고 막 우리가 막 이해를 할 보면 이해하고 솔직히 말해 뭐 우리가 말 안 통하고 이해가 안 되는 세대 간에 말 안 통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건 다 어찌 보면 당연한 거야. 근데 문제는 저도 마찬가지야. 나이 젊은 사람들 상대해 보면 이제 약간 좀 이해되는 부분도 있지. 이제 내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하니까 젊은 사람들도 좀 상대를 하잖아. 세상 변하는 것도 이렇게 이해를 하는 분도 있고, 물론 또 나이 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옛날 사람이 내가 되잖아. 나이 들면 당연히 이제 옛날 사람이 돼가는데 그래도 이제 세상 돌아가는 걸 알면서, 아, 세상 이렇게 어떻게 돌아가고 이 젊은 사람들 어떻게 변하는 건지 이런 것도 알고 있어야지. 그래도 그나마 말이 통하는 거지. 무조건 내 시대의 방식이나 내 옛날 시대나 자기가 살았던 시대의 방식이 다 맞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지금도 똑같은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제가 말씀하는 거 좀 유념하세요. 이상입니다.